안녕하세요. 구색고 일 학년 여러분. 어, 레슨 일의 문법 사항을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자, 먼저 크게 the 비 the 비, the 비교급 주어 동사, the 비교급 주어 동사 구문하고요. 그 다음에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먼저 the 비 the 비 함께 보도록 하죠. 자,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콤마, the 비교급 주어 동사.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 뭐뭐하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지금 모르고 있다면 꼭 정리해 두세요. 의미상 혼동이 없을 때는 동사 부분이 생략되기도 합니다. 어, 사실 뒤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와야 되잖아요. 근데 가끔씩 어, 비동사 같은 게 생략이 될 때가 있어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이 구문은요, 사실 앞에 무슨 as라든가 또는 and로 연결이 되어 있질 않아요. 그래서 의미상 어, 앞부분이 종속절, 어, 그리고 뒷부분이 주인공절이다, 주절이다 라는 것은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교과서에는 어떤 예문이 나와 있나요? The more you visualize yourself achieving your goals, the more your mind will search for ways to make it happen. 자, the 비교급 주어 동사, the 비교급 주어 동사 구문으로서 너가 너 스스로를 마음속에 그려보는데 뭐 하는 너냐면 너의 목표를 성취하고 있는 너를 마음속에 그려보면 그려볼수록, 자, 그러면 너의 마음이 더 찾을 것이다. 더 많이 찾을 것인데 어떤 방법이냐면 어, 너, 너로 하여금 그것을 일어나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즉 어, 목표를 성취하는 것이 정말로 발생하도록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이 more이라는 건요, 누구의 비교급인가요? 네, much의 비교급입니다. 둘 다 much의 비교급입니다. 그래서 직역하자면 더 많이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너가 너 스스로가 이제 목표를 이루는 것을 더 많이 시각하면 할수록 더 많이 너의 마음이 방법들을 찾을 것이다. 어떤 방법? 목표를 달성하도록 만들 방법. 자, 그러면 the 비 the 비 우리 교과서 예문 확인해 봤고요. 추가 예문 보도록 하죠. The more you have, 더 많이 가질수록 the more you want. 넌 더 많이 원한다. 둘 다 much의 비교급이었고요. The more I hear, 더 많이 들으면 들을수록 the more interested I become. 자, 여기는 조금 다른 느낌이죠. 자, 왜냐면 여태까지는 much의 비교급이었지만 이번에는요, interested의 비교급입니다. 분사 형태의 어, 분사 형태의 형용사의 비교급을 만들 때는 앞에다가 more를 붙여서 비교급을 만들어요.
따라서 뭐라고 해석하시냐면 더 흥미로운 이란 뜻이 되죠. 더 많이 들으면 들을수록 더 흥미로워진다. 자, 세 번째 문장입니다. The more he ate. 그가 더 먹으면 먹을수록, 자, eat의 과거니까 과거에 일어난 일이겠죠. 과거에 먹으면 먹을수록 the fatter he got. 그가 뭐 해졌냐면 뚱뚱해졌어요. 자, 여기서는 이제 fat의 비교급이죠. 그런데 자음, 모음, 자음으로 끝나고 강세가 오게 되면 어, 그 뒤에 그 마지막 자음 한 번 더 쓰고 er을 붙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fatter 이 되었죠. 더 뚱뚱해졌다. 네, 어, 비교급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것에 더 집중할수록 그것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배울 것이다. 자, 일단 집중하다가 뭐죠? Pay attention to죠. 자, 그렇다면 어, the more 너니까 you pay attention to it. 그것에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the more 더 많이 더 많은 것을 the more you can learn. 그것으로부터 from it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어, 더 많이 뭐 배운다고 해도 좋고 더 많은 것을이라고 해서 the more things, things를 수식하는 형태의 형용사로 써도 좋습니다. 부사를 쓸 것이냐, more를 형용사로 쓸 것이냐, 음, 요것의 차이인데요. much는 여러분 알다시피 많은이란 뜻도 있고 많이란 뜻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things를 쓰지 않게 되면 더 많이란 뜻으로, 그리고 things를 쓰게 되면 더 많은 것을 이란 뜻으로 쓰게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너에 대해 더 알게 될수록 점점 더 네가 좋다. The more I, 알게 되다가 영어로 뭐냐면요. get to know 거든요. 그러니까 you, 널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the more I like you. 더 많이 너가 좋다. 쉽죠? 그러면 이제 지각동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각동사가 뭐예요? 지각하는 거죠. 보고 듣고 느끼는 거 아닙니까? 자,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면 그 대상이 분명히 나오게 되어 있어요. 바로 목적어라는 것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목적어가 뭘 하고 있는 걸 보고 목적어가 뭘 하고 있는 걸 듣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맞죠? 그런 문장을 만들 경우에는요. 여러분 해석을요. 목적어가 뭘 하는 것을 보다, 듣다, 느끼다 라고 하시면 되고 동사류는 watch, see, hear, smell, feel과 같은 지각동사류가 있죠. 이때 이 목적격 보어 이 자리에는요. 뭘 하는 것을이라고 해석되는 이 자리는요. 동사 원형과 현재 분사가 둘 다 올 수 있습니다.
문장에서 그 의미가 각각 다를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두 개 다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교과서에는 어떤 예문으로 나와 있나요? Watching birds fly in the sky. 분사구문의 형태로 지각동사가 나와 있네요. 자, 새들이 뭐 하는 걸 보면서, 하늘에서 나는 걸 보면서 라이트 형제들이 그들도 언젠가 날 수 있다고 믿었다는 문장이었죠. 자, 이때 watch가 여러분 아시는 지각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fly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해서 누가 나는 것이다? 새가 나는 것을 보면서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여러분? 원형으로 나와 있다라는 거. 네, 원래 형태라는 거죠. 자, 추가 예문 같이 보도록 하죠. I saw the child. 내가 아이를 봤다. 여기까지는 괜찮죠? 자, 근데 아이를 본 게 끝이 아니라 아이가 뭐 하는 거? 건너는 걸 봤다 해서 원형으로 목적격 보어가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탐이 느꼈다. 집을 느꼈다. 좀 이상하죠? 집이 뭐 하는 걸 느꼈어요? Tremble. 떨리는 것, 흔들리는 걸 느꼈다라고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형이 나와 있습니다. 자, the boys smelled something. 냄새를 맡았다 이건데요. 어, 여기까지도 해석은 되는데 뭔가가 타는 걸 맡았다 해서 burning이라고 해서 타고 있는 중인이라는 진행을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뭔가 타고 있는 중이라는 중인 냄새를 맡았다. 뭔가 타고 있는 냄새를 맡았다 해서 진행 강조일 때는 이렇게 ing도 즉 현재 분사의 형태로도 쓸 수가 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사라는 한밤중 문이 열리는 걸 들었다. 자, 사라 들었다니까요. 뭐 쓰실래요? Hear의 과거인 heard 쓰시면 되죠. 들었습니다. 자, 일단 뭘 들었나요? 네, 문이 열리는 걸 들었죠. 명사 목적어는 바로 문입니다. 문을 들었는데 문이 열리는 소리를 들었으니까 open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밤중은 in the middle of the night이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나는 내 남동생이 누군가와 싸우고 있는 것을 보았다. 자, 보았다는 어떻게 쓸까요? I saw, 보았다고요. 자, 그럼 뭘 봤다는 거죠? 내 남동생을 봤다는 거죠. 하면 내 my brother인데요. 여러분 younger brother 하면 정확하게 남동생이 되겠죠? My younger brother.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절대. 빈칸은 없어도 여기다가 꼭 써줘야 될 게 뭐예요? 그죠? 싸우고 있는 중인 걸 봤으니까 fight에 이번에는 ing를 붙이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겠죠? 싸우고 있는 중인 것을 보았습니다. 누구랑 함께? 누군가와 함께. 해서 지각동사와 the be the be 좀 정리해 보시고요. 지금까지 문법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